뿅, 이게 설화인데 이게 어디 심어져 있나 보세요. 야, 이게 해고도 얘는 특특대 사이즈인데 심어진 지 오래돼가지고 여기 다 뿌리도 붙었죠. 이게 이제 이런 건 돈 있어도 못 구합니다. 설화 대품이 지금 하나, 둘, 셋, 네 대가 났어. 아, 낮에 라이브하고 지금 또 오후에 또 아빠가 이거 분갈이 해야 되겠다고 찍으라고 나를 이렇게 불러가지고.
자, 이쪽으로 가서 찍어요.
아, 그래요? 이게 지금 설화가 저 위에들 있는데
예. 예, 반갑습니다. 자, 요 밑에 이제 먼저 굵은 바크들 이제 젖어 있던 애들이 좀 있는 거고, 물기가 좀 밑에 있었던 거고, 예.
물 줄 때 좀 튄 것들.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거는 6, 6, 9, 6, 9. 이거는 소립을 한 40%, 3, 40% 섞고, 그 다음에 중립을 9, 11을 또 한 6, 70%, 그죠?
그러니까 92.
92, 90이고, 얘는 90이고, 저기에 했던 거는 6, 9고, 그렇습니다.
클래식.
요거를 이제 섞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꼭 섞지 않아도 돼요.
섞지 않아도 되고 단용으로 해야지 되는데, 이제 요거는 이제 큰 화분에다 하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은 그래서 설화를 이렇게 어우야, 가져왔는데, 설화가 나이를 먹었는데 꽃을 많이 못 냈어요. 이제 미처 작년에 이제 그 분갈이를 못 하셔가지고, 그래서 요거를, 자, 이게를 하나, 두 개,
아, 그 농장에서. 저 아버지, 소리를 꺼봐요. 뭐가 자꾸 오잖아. 휴대폰.
아, 그래요? 그건 뭐, 이거를 하나, 둘, 세 개, 나눔해도 되는데,
크게 하나.
지금 뿌리가 밖으로 나오면 안에 있는 것들은
기능이 약간 떨어지는 거죠.
기능이 좀 떨어지는데, 그래도 뿌리가 지금 안에도 괜찮은 편입니다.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뿌리를 털고,
아, 근데 카틀레아는 그 해가 지나고 겨울이 지나면은 뿌리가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
자, 뿌리를 털고, 이게 10cm 화분인데, 뿌리가 밖으로 나와 있는 애를 살리기 위해서는, 그대로 안으로 넣기 위해서는 18cm 화분입니다.
18cm.
그래서 꽤 큽니다. 그러지 않으면 이 바크들이 들어가질 않습니다. 사이사이에. 그러시고
소립을 쓰면 더 좀 잘 들어가긴 하지요.
이쪽으로 주로 나오니까 이쪽보다는 이쪽을 좀 붙여서 이쪽으로 붙여서 향후에는 이제 이쪽으로 사방군데 나오겠지만은 이쪽으로 주로 몰아서 이렇게 심는다.
새로 나온 쪽으로
저기 이제 하나 심어 놨는데 이렇게 하면은 지네들이 이제 들어가죠.
쑥쑥 들어가요. 뿌리 사이로도.
그래서
그래서 뿌리 상하는 거 걱정 없이 그냥 이거는 꾹꾹 누르는 거예요. 이것도.
그래도 너무 너무 많이 누르지 않으려고 소립을 섞은 거예요. 이건 중립만 해도 되는데, 자, 이렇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하나를 더 심어 볼까요?
이번엔 쪼개봐요.
얘는
쪼개봐요.
아니요, 쪼개는 것까지는 안 하고 그
한쪽으로 몰린 거를 한번 더 설명을 더 해줘 그러면.
한쪽으로 몰린 거?
맨 앞에 있는 게 한쪽으로 많이 물렸어.
아짜,
맨 앞에 있는 게 한쪽으로 많이 물렸다고.
요거?
그러니까 안 심어도 설명을 해주시라고요.
자, 얘가 그래도 이제 나이를 많이 먹어서 발부수가 근 둘, 넷, 여섯, 여덟, 열, 거의 12개 정도 되고, 자, 얘는 이제 부러졌네. 신화들이 이제 여기서 12개면 앞으로 신화가 아니야, 6, 7개는 나올 거예요.
5, 6개는
신화가 이제는 이제 그만큼 나이를 먹은 거죠. 그래서 요것도 그대로 빼서 한번 심어볼까? 빼지려나 이게?
아니, 심는 방향 그 설명을 해주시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심을 때 이쪽이
나이 먹은 발부들
이 나이 먹은 조상의 발부니까 이쪽으로 한쪽으로만 앞으로도 계속 자랄 거니까, 그죠? 이쪽 방향을 감안해서 여기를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하나를 여러분들이 분갈이 할 때는 이쪽으로 붙여서 앞으로 나올 공간을 확보해 주는 게 의미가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분갈이 할 때 이게 중요해요. 대신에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제가 오늘은 또
두 개를,
수태로 이렇게 이제 이 뿌리를 좀 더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서 이렇게 나무 화분 큰 거를 구했어요. 나무 화분 큰 거를.
이거지. 이걸 보여드려야지.
이거를 원래 이렇게 생긴 건데 제가 이제 새롭게 하려고 밑에 부분을 망치로 해야 되는데 밑에 부분을 제가
뺐어요.
제거를 했어요.
이렇게 이제 대롱대롱 있죠?
그래서 이게 이렇게 있던 거를 좀 이따 보여드릴게. 그래서 아무튼 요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한 2개, 3개 정도까지 한번 심어 볼래요. 그래서 2개를 심을 수 있을지, 3개를 2개는 들어가겠는데 3개는 잘하면 들어갈 수 있고,
3개 될 것 같아. 바크를 좀 털어주셔야죠. 대신에.
자, 여기 이제 위에 부분은 그나마 뿌리들이 살아있는데 이제 아래 부분들은 저기니까,
여기. 이거 씻거나 가위로 자르거나 안 하셔도 됩니다.
뭐 그러지 않고 요대로 이제 살리는 방법에 관해서 이제 그대로 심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하나, 그 다음에 또 이제 뿌리가 많은 거, 이제 기존에 있는 거 이런 것들은 좀
지저분한 거 그냥 제거하시면 돼요.
제거하실 거. 백발부들 중에서는 제거하실 거 제거하고, 그 다음에 뿌리가 얘가 이제 여기 막 화분에 붙었는데 이제 잘 잡으셔요. 이런 촉들이 나와 있는 애들은 약해요. 톡 건드리면 터집니다.
카틀레아가 뿌리가 그리고 그 해를 지나면은 그 하얗게 그 살아있는 상태로 다음 해에도 있는 거는 사실 좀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 부분을 좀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기를 털겠습니다.
그래. 위에도 파랗게 된 것도 좀 털어주세요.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파랗게 됐다는 얘기는 이제 소금기가 있어서 이제, 예, 되는 거죠.
옆면.
그리고 이렇게 이제 붙이기 좋게 이쪽도 한번 털겠습니다.
근데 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사실 털 것도 없어요, 위에가.
그래서 이제 털고 나면은 이게 그래도 이게 많이 들어가잖아. 어? 그래서 세 개를 한번 시도를 해보자. 응?
될 것 같아, 3개.
어? 세 개를 시도를 해보자.
걔는 뿌리가 좀 짧은데?
응? 응?
이것도 어때요?
그래.
요거 뿌리 긴 거.
뿌리 긴 거를 에다가, 아니 이게 뿌리가 짧은 게 아니라 얘가 긴 거지. 야, 이거 얘가
그니까. 걘 빠지지도 않네.
여기에 붙어서 그래.
이게 하나는 약한 것 같아도 그게 뭉탱이로 있으니까
바크를 요 밑에 뿌리들도 생각보다 건강하네요. 응? 속 뿌리들도 이렇게 되면은 속 뿌리는 역할을 안 해가지고, 어?
원래라면은 보통은. 그런데 얘는 지금 속보리도 잘 기능하고 있는 거지.
이쪽 부분은 털어서 이렇게 쑥 들어가게끔 여기에 바크를 털어서 세 개를 여기다 넣어 보겠습니다. 세 개를 넣고 나머지는 같이 하실 수 있으면 같이 하셔도 좋아요. 자, 예?
누가 옆에서 도와줘서, 그러니까 앞에 안 나오는 부분들을, 안 나올 부분들을 가운데로 해서 이렇게
맞대는 거지. 엄마 여기요. 빨리 와요.
여기다가 그냥 혼자 하는 거를 일단 보여드려야 되겠지. 뿌리를 옆으로 이렇게 한 바퀴 싹 돌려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많은 뿌리 좋은 걸로 골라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나? 자, 그러면 이제 밑에서 보면 이제 뿌리가 이렇게 그렇게 살아 있잖아요. 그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다 이제 이게 칠레산 이게 5A입니다.
스테를.
5A. 그러니까 칠레산 중에
제일 좋은가?
좋은 것들만 이렇게 모으셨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bark를 넣으면은 너무 마르기도 하고, 그리고 bark를 하면은 어떻게 해요?
고정이 안 돼요 좀.
고정이 안 되겠죠. 근데 이제 수태는 얘네들이 그 보습력도 있지만 신축성도 있어서 지금 약간 흔들림이 있지만 여기다가 이제 이끼를 넣어주면
아이, 좀 모양이 별로인 것 같은데. 모양 좀 이쁘게 해야.
모양이 왜 이뻐? 너는 내가 하기만 하면 안 이쁘다고 그러지. 이렇게 그 선입감을
근데 실제로 PD가 하면은 더 이쁘게 생겼어요.
네가 이거 해 그러면 내가 카메라 들을 테니까.
아니, 내가 못할 줄 알고 그래.
어? 너는 못할 줄 알고 내가 널 믿을 수가 없어. 야, 오늘 손님 오셔가지고 너 어제 PD 남자친구 만나고 왔냐고 우리 허 사장님이 아까 여쭤봤어. 너 안 계실 때. 그 사모님하고 와가지고. 어?
그래?
그래.
응, 근데.
어? 참말로 우리 PD를 걱정해주는 그런 구독자분이 <laughs> 계시는데, 어? 넌 여자친구 안 만나고, 어?
응?
남자친구 만났어? 어? 여자친구 안 만나고.
아니, 여자친구 만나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무튼 중요한 거는 여기다가 고정을 시켜서 지금 여기 한번 해봐. 지금 내가 땀이 나잖아.
응.
해가 오늘 햇살이 들어왔다 놨다. 그래서 들어와가지고 해가 구름 속으로 들어가가지고 닫았더니 70 한 5 대 4.
지금 더워요 좀 또? 이게 습도가 70, 그리고 75, 그리고 31도가 나오는데 이게 보이시나? 슬쩍 이렇게 나와.
그리고 30도가 넘어가니까 지금 이제 우리 마님이 문 열로 간 것 같은데 문을 좀 열어줘야지 되는데, 아, 열로 좀 열어주세요. 더워요. 나 땀나. 자, 여기서
30, 한 3도까진 괜찮아 그래도 여기 아직은.
이제 이렇게 되면은 정말 카틀레야 대품이 되고, 이제 어떤 식으로 되냐면 이제 여기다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그죠?
예.
예, 저기다 이제 이런 거 마냥으로 걸어 놓으면은 이 뿌리가 이제는 이렇게 내려올 것이라 이거죠. 이 뿌리들이 이제 그 옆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밖으로 흘러내릴 것이다. 자, 그래서 이렇게 밑에 있는 것들은 얘네들을 땅에다 놓으면은 상처가 나니까, 그죠? 꼭 거리에 걸어서 이거는 이제 이렇게 대품을 하나 만드는 거죠. 그죠? 이게 세 개를 합식해서 대품을 만들었으니까 이제 얘네들은 옆으로 임시로 눕혔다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얘는 사방화로 꽃이 좀 있는 애들, 그거 한번 줘볼까?
걸어놓으세요. 얘는 좀, 얘 말고 좀 좋은 걸로.
그 뒤에 거 오케이. 그거 줘보세요.
얘가 사방으로 나왔어요.
얘는 지금 꽃이 이제 사방화로 됐죠.
세방,
이거는 심을 때 농장에서 두 개 심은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이렇게 발부가 이거는 거의 20개, 20개도 넘겠네.
이게 정상적으로 꽃이 다 물렸다 그러면 진짜로
10대 나와야지. <laughs> 7, 8대 나와야지 되는 물건인데, 이 밑에도 지금 뿌리가 얘는 이제 밖으로 나와 있는 뿌리가 작으니까 이 안에 있는 뿌리들이 그나마 좀 더
분갈이를 못해서 얘도 튼튼하죠.
튼실하게 있는 거지 이게. 그 다음에 밖으로 이렇게 나오잖아 얘네들이. 그러면은 또 어떤 현상이 있냐면은 안에 있는 애보다 밖에 있는 애가 더 잘 자라요. 음? 자, 얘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 보겠습니다. 그냥 요거보다 10,000원짜리에도 그냥 들어가요. 근데 이제 요거는 이렇게 심으면
내년, 내후년.
이제 좀 더 대품으로 가기 위해서, 얘는 초대품이고 요거 하나도 대품으로 가기 위해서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를 원래 지그재그로 이렇게 네 가닥이 있는데 두 가닥을 남기고 두 가닥을 이렇게 해서 두 가닥을 이 사이로 넣어서, 그죠?
아, 이 정도면 대품이에요, 사실.
두 가닥을 사이로 조금 넣어서, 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분갈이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시도를 하는 거예요. 시도를 이렇게. 그러면은 자, 여기다가 이끼를 이제 채우면은, 자, 얘는 이끼가 확실히 많이 들어간다. 이끼로 이게 채워놓으면
장점. 아까 저기 설화도 이끼로 심어놓은 거예요? 저 해고 있던 설화.
이제 보습력이 있기 때문에 물관리가 여러분들 가정에서 이렇게 걸으면 무지 잘 말라요. 생각보다. 야, 이끼 쑥쑥 들어간다. 응? 이끼가 확실히 들어가네. 이쪽은 밑으로도 넣어도 되겠네.
밑으로도 넣어도 되지. 밑으로 한번 넣어봐요.
그러니까 밑으로는 사실은 안 넣어도 돼. 응?
근데 좀 그 기분상 넣는 거지, 기분상.
안 넣어도, 아니야, 안 넣어도
꾹꾹 눌러. 아, 그리고 어느 정도는 꾹꾹 눌러주세요.
공간이,
얘는 그 뿌리 수태는 바크보다는 꾹꾹 눌러주셔야 됩니다.
자, 얘는 이제 뿌리가 원래 뿌리가 얘보다 이렇게 좀 이런 애들보다 뿌리가 덜 많은 거를 했는데, 이렇게 많은 애들을 뿌리를 가운데로 빼고 해보는 것도 괜찮은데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건 이제 뿌리가 작으니까 원래 생각했던 컨셉이 좀 안 나오네. 다시 한번 해볼까?
그래?
응?
뿌리가 긴 걸 줘요?
자, 요거 이제 요렇게 되면은,
아니, 걔도 지금 그 슬슬
예? 어? 얘는 어디에 뿌리보다도 이렇게 사방화에 신경 쓴 물건이고, 이제 뿌리에 있는 애들을, 뿌리가 있는 애, 얘를 한번 해볼까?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요거를 빼는 거를 얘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를 다 빼면은 이게 좀 흐느적거릴 수가 있으니까 두 개만 뺄 거예요. 요거는 하나니까 그냥 이렇게 세워서, 안 그러면은 뭐 리바 말고 다른 거 있으면은 이거를 자르셔도 돼요. 자르셔도.
이런 톱을 써서
예, 톱으로 해서, 톱으로 여기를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그냥 뚝 빠져요. 요거는 그대로 놔두고. 그렇게 할까? 차라리? 아무튼 톱으로 자르시든 아니면은 리바로 빼든. 그나마 마님이 문 열어줘서 시원하다.
온도가, 근데 온도계 온도는 아직 똑같거든요. 근데 바람이 체감 온도가,
아우, 시원해. 그리고 똑같은 게 아니라 아까 올라가는 중에 저걸 안 했으면은 32도로 올라갈 게 안 올라간 거야. 다시 한번 32도, 33도로 올라갈 게 안 올라갔다 이 얘기지.
그지?
그래서 우리가 그 30도 정도면은 작물한테는 아주 어떻게 보면 최고 좋은 조건이지.
베스트지. 그지? 한 여름에 그 날씨잖아요. 얘네들은 다 열대 작물들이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온도가 30도면 아주 좋죠. 사람은 조금 덥게 느껴지죠. 제가 이제 식은땀이 잠깐 날라고 그러는데 반팔 입었는데도, 자, 요거를 된 거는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다시
그거 말고 뭐 두들길 게 없나요?
망치라든가 아무튼.
차라리 이걸로 두들기면 더 잘 두들겨져죠.
요게 이제 빠르겠다. 아무튼
손 조심하시고.
손 조심하시고 연장 많이 많은 분들이 이제 왜 세월낭문 농부는 이렇게 다칠지 모르는데 장갑을 안 끼냐고 그러는데, 장갑을 제가 안 끼는 이유가 장갑을 끼면은 묻어내 가지고 더 사고의 위험이 있고, 저는 예, 그래서 작업을 할 때 무슨 하우스 작업이고 뭐 그래도 거의 장갑을 안 껴요.
더, 맞아요.
자, 요거는 지금 두 개를 심어 가지고 딱 분리가 되잖아, 그지?
그냥 빼면은 쑥 하고 반으로 갈라질 것 같기도 해 지금.
요거는 이제 여기 딱 하면 이제 반으로 잘 갈라지지.
갈라져가지고 두 개를 마주보고 다시 심어볼래?
다시 심어?
아니 그러니까 얘를 여기를 위에를 털면은 여기를 이렇게 붙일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러지 말고. 아니야, 그러지 말고. 아니, 그러지 말고, 이거 하면은 붙어, 지가. 이게, 응?
아니 방향이 사방화가 됐잖아 그러면.
이 바크를, 아니까 바크를 하면은 이게, 응?
그니까 그렇게. 위에를 살짝 털면은
여기를 잘라? 자르면은 모양은 더 나겠는데, 응?
잘라요. 모양을 좀 냅시다.
모양을, 응?
우리가 또 이거
모양을 잘라서 이 안에 있는 거를 좀 털어내면은 공간이 비니까 거기가
예. 그걸 두 개를 붙이는 모습을 또 잘 보여주세요.
아까보다는 좀 더 이제 붙겠지. 그러면 이제 얘가 양쪽으로 됐는데 얘를 좀 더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예, 이렇게.
그렇게 이렇게 하면은 붙이면 이제 얘는 사방화가 되는 거예요.
자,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사방군데로 꽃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것도 가운데 부분만 아까보다는 더 이게 아까는 저기 했는데 가운데에 있는 뿌리를 최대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좀 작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넣는 거가 귀찮으면 밑에 있는 거 그냥 제거하시면 돼요. 오, 많이 나왔네. 예? 예? 많이 나왔어.
이렇게 하고 나서도 바크로 하시고 랩으로 잠깐 해놨다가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사이사이에 이끼를 넣으면, 자, 요런 부분도 밖으로 나와 있으면 그냥 놓으세요. 그러면 이제 밖으로 이제 어차피 이제 이거는 행잉으로
왜 아빠 근데 받기 싫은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받기 싫은 사람은
행잉으로 할 거니까 이렇게 밖으로 나온 애들은, 자, 이렇게 밖으로 나온 애들은 밖에서 자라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어차피 이제는 요 물건은 공중뿌리를 최대한 발생시키는 스타일로 재배를 하는 거지, 관리를.
요번이 그 원래 내가 생각했던 의도대로 컨셉대로 됐네. 자, 이제 이렇게 하면 이제 뿌리가 좀 더 나올 거고, 위에는 위로 나오고 밑으로는 밑으로 나오고 이렇게 한다는 거죠.
밖으로.
그래서 아까 여기 이제 3개 했었던 거는 이 3개를 뺀 거예요. 이 3개를 빼고 톱으로 여기를 잘라서 이 잘라진 거는 여기 옆으로 하면 돼요. 그리고 자르니까 이런 게 생겨요. 이런 게. 에? 이런 게 생기면 화분을 더 높이겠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또 이렇게 박으시면 돼. 그러면 화분이 더 높아지죠. 근데 요거는 마치 뺄 때 뺐던 못이 그 자리에 그대로 있어서 요거를 하나 제가 바꿔 볼게요. 요거는 이제 망치로 해야겠죠.
안 들어가는데?
못이 휘어졌어.
<laughs> 그러니까 못을 해.
실패작. 아무튼 요거는 뭐지 이거 글루건 여기다 이렇게 실리콘이라든가 이렇게 쏴서 이렇게 하시면 여기 한 방울 한 방울 그 다음에 좀 마른 다음에 놓으면은 잘 붙죠.
그냥 일반 못으로 하셔도 돼요. 나사나.
아, 뭐 조그만 못이라든가 다카라든가 이런 거 있으면은 하시는데 그런 연장들이 이제 일반 가정에서는 없을 거니까. 그래서 오늘 컨셉은 이렇게 뿌리가 밖으로 노출되는 애들, 이렇게 노출되는 애들을 많은 분들이 호접란 뿌리가 밖으로 나왔는데 자르고 분갈이 해야 되냐 어쩌냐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자른다고 해서 물건이 호접이 죽고 그러지 않아요. 얘네들도 죽지는 않아요. 그러나 자르면 어찌됐든 간에 물올림이 안 되니까 얘네들이 잎이 마른다고요.
불편하지.
그러면은 우리가 작물의 원리로 얘기를 따지면은 CNU를 적용하면은 밑에를 만약에 땄다 그러면 잎들도 따야 돼요. 이해가 가세요?
입을 다 잘라야 돼요.
잎을 3분의 1 정도, 여기가 3분의 1 정도 뿌리가 나갔다 그러면은 여기 3분의 1 정도의 잎을 따면 어떤 현상이 있어요? 위로 광합성을 덜어가지고 물 수분 증발이 3분의 1을 줄은 대신에 여기서 결국에는 3분의 1 정도는 물을 올리는 양을 줄였기 때문에 잘랐다.
작아지니까.
근데 이게 반으로 흡수량이 줄었다 그러면 여기도 반을 잘라야 되죠. 이게 식물의 지상부하고 지하부의 밸런스를 맞춰주는 그 원리예요. 근데 이제 그러면은 우리 입장에서는 이 잎을 그냥 우리가 다육이라든가 일 다른 거는 종자의 개념으로 삽목을 할 때는 그 원리를 따지지만 나는 잎들을 보고 뿌리가 나오도록 기다려줄 수가 있잖아요.
아쉽죠.
우리가 만약에 뿌리가 잘랐다 하더라도 이 나는 위에를 자르는 거는 정답이 아니다. 뿌리가 잘랐으면은 물을 좀 말려서 어느 정도 그 아무르고 탄력을 받으려고 그랬을 때 분갈이를 하고, 그 다음에 지금처럼 이렇게 뿌리가 있는 상태로 분갈이를 했으면 오늘 주셔도 되고, 오늘 주시는 것보다는 뭐 한 하루 이틀, 2, 3일 있다가 물 주시면 돼요.
2, 3일 있다가
그러면은 크게 문제 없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했고, 그 다음에 설화도 이제 얘네들은 이제 여기다 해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온 거잖아요. 근데 이 밑으로는 원래 나올 수 있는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밑으로는 안 나오고 얘는 이제 밑으로 나오는 거죠. 근데 얘는 처음부터 이렇게 밑으로 나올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서 한 거잖아요.
밑으로 뺐잖아.
그죠? 이게 어떻게 뿌리가 잘 나오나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한번 살펴보시기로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도 어찌됐든 간에 욕심내지 말고 자, 이렇게 자릅니다.
그러니까 커튼처럼 약간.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쩍벌인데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강을 욕심내 가지고 이렇게 이게 탄 거예요, 광에. 그래서 이게 이렇게 그냥 꼴보기 싫다고 이걸 다 자르면 또 역할을 하는 거니까, 그래도
마지막까지는 남겨둘 거예요.
마지막까지 얘네들은 놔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저는 자, 뿅, 오늘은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빠, 아빠,
파이어윙 보여드려?
아빠가 보여줘요.
파이어윙 왜 얘도, 얘도 자를까?
그럴까? 아, 얘는,
얘도 이제 지금 질 때가 됐어.
아, 그래? 아직 멀은 것 같은데?
질 때가 됐어. 얘도 아니야. 얘도 내년을 위해서 자, 잘라. 그러니까 이렇게 덴드로비움들은 백촉들이
마르고.
마르고 이렇게 힘들어 하면은 얘도 이제 새 나온 촉이 꽃을 키워야지 되니까 충분히 못 큰 거잖아. 그지? 아, 여기도 신화가 나오네. 여기도 나오고 얘는 나왔던 거고. 아, 여기 신화가 두 개 나오고 있네. 잘 잘랐네.
그래요. 그러면은 자르는 게 맞네요.
그러니까 여기 이게 신화 보이나? 그 다음에 그 옆에도 신화 보이나?
네.
그래서 신화가 나올 때 물도 충분히, 빛도 충분히, 비료도 충분히 줘야지 되는데, 꽃이 있으면 꽃이 양분을 다 뺏어가 버리니까, 응? 그거를 잘라주는 거가 핀트상 맞고, 결국에는 얘가 튼실하게 이렇게 이거보다 훨씬 튼실하게 자랐을 때 꽃수가 결정된다. 많이 필 것인가 조금 필 것인가. 그러니까 우리가 멀리 보고 멀리 보고 관리하시자. 자, 파이어 이영이었습니다.
네.
뿅.
뿅.